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트필드 갤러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홍원표 작가님 모시고요. 오늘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 작가님 잠깐 소개 겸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팝 아티스트 홍원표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우리 작가님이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시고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가님 작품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이게 작품들이 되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음, 어떤 색감적인 것도 그렇지만 느낌이 되게 여유로워 보이기도 하고 어떤 작품도 되게 바쁜 느낌도 있고 작품들마다 그 주는 느낌들이 굉장히 달라요.
네. 네, 네. 아, 작품을 제대로 지금 파악하고 계신데, 제 작품에는 이제 캐릭터가 등장을 하죠.
네, 네.
바라 바빠라는, 바빠.
바라 바빠.
네, 바쁘다 할 때 그 바빠라는 캐릭터와, 네, 희, 그러니까 희망을 얘기하는 바람과, 그 다음에 바라보다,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얘기하듯이 그런 소통과 희망을 좀 얘기하는 캐릭터, 메인 캐릭터 바라바빠하고, 또 그 다음에 아까 좀 여유로워 보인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, 이렇게 핑크 토끼가 있는데, 어, 한가로운 토끼라고, 그 좀, 음, 바쁜 현대인 생활 속에서 좀 정신적인 여유로움을 갖자, 아, 그런 마음에서 또 탄생시킨 캐릭터입니다.
네네. 그 바라는, 네. 아, 바람. 바라보다. 네, 네. 음. 네. 네. 아, 네. 그러니까 아니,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 토끼가 여러 가지 어떤 몽글몽글하고 핑크핑크하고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꿈을 꾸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.
아, 제가 또 꿈을 또 좋아하죠.
아, 그러세요?
그러니까 꿈을 꾸면 뭐 잠을 잘 못 잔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, 저는 오히려 꿈을 안 꾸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허탈한, 아, 좀 그게 있어요.
네, 네, 네. 아, 그럼 어떤 꿈의 세계를 작품으로 또 표현하신 부분이 있네요.
그런 경우도 꽤 있죠. 그래서 꿈속에서 약간 몽환적이고, 그 다음에 약간 데자뷰처럼 비슷한 일들이 또 일어나면 꿈인 걸 또 인지할 때가 있습니다.
음, 네, 네.
네, 그러면 전 또 여지없이 꿈인 걸 인지할 때는 저는 무조건 점프를 해요.
아, 네. 점프한다는 게 어떻게 해요?
그러면 낭떠러지 같은 게 빌딩 높은 데 있다.
꿈속에서?
그럼, 예, 인지를 할 때가 있어요.
네, 네, 네.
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면은 빌딩이나 낭떠러지에서 점프를 하죠. 밑으로.
네, 네, 네.
그럼 떨어지잖아요. 그럼 제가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걸 제가 알거든요. 그러면은 그게 컨트롤이 될 때가 있어요.
아,
그때 그 기분은 그냥 말로 표현, 근데 물론 백 퍼센트 컨트롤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컨트롤이 되고, 그런 것들이 제 작품에서도, 음, 물론 이 작품에서도 보면은 위쪽에 붕붕 약간 떠 있는 듯한 그런 작품들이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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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늘을 나는 듯한 작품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이 거기서 표현된 자유로움을, 어, 개성과 자유로움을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.
네, 네. 아. 그러니까 작가님 말씀하셨던 그게 자각몽 아닙니까?
아, 그, 아, 그, 어, 그렇죠.
꿈속에서 내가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인지하고 그 꿈을 깨기 위해서 다른 어떤 세계로 전환되는, 그게 사실 쉬운 게 아니라고 해요.
네, 네, 네. 네. 그렇죠. 흔치는 않은데 그래도 일 년에 몇 번 정도는 그렇게 인지할 때 꿈에서 되게 설레면서 아, 여기서 깨면 안 된다.
네, 네. 아. 음, 음, 음.
이거는 그 판타지의 세계잖아요.
네, 네.
그래서 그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또 보면은 달이라는 게 이제 이 작품에도 보면 달이 있는데 달은 또 무, 무중력이잖아요.
아. 그렇죠.
약간 중력이 좀 약한데 저희는 눈에는 보이지만 갈 수 없는 곳.
네, 네.
저는 늘 안타까워하면서 어릴, 어릴 때부터 달을 보면서 상상력을 키워왔거든요.
음, 음.
별을 보면서 달을 보면서.
네, 네, 네.
아, 근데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눈에 안 보여도 비행기 타고 날아갈 수 있는데 달은 저희가 못 가잖아요.
음, 음, 음.
눈에 보이는데.
음. 언젠가 가지 않을까요?
아, 그럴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, <laughs> 돈이 많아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살아있을 때는 꼭 갈 수 있기를, 네. 아, 그렇군요. <laughs> 네.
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상상력을 늘 키우면서 어, 달에 가는 그런 그림책도 제가 낸 적도 있고, 상상하는 것들은 현실로는 못 풀어내도 그림 그리는 작가니까 가끔도 이제 글은 쓰거든요.
음, 음, 네.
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, 글 작가는 글로서 세상을 마주하고 그림 작가는 그림으로서 세상을 마주하는 게 저는 너무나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어, 정말 좋은 말씀인데요. 그럼 작가님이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?
저는 유쾌한 세상이죠.
음, 음, 음,
물론 세상에 유쾌한 일만 있는 건 아닌데 되도록이면 좀 유쾌한 상상을 하고, 어, 저부터 어, 좀 재미있는 일들을 좀 하려고 하고, 그림 자체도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막 스트레스 받는다거나 약간 그런 일이 있으면 작업을 잘 하지 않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
왜냐하면 그런 기운이 작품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컨디션 좀 좋게 유지하려고 하고, 네, 그러고 있습니다.
오, 음. 아, 근데 작가님 얼굴에서 봬도 난 기분 좋아, 유쾌해, 어?
네. 네.
나 오늘 좀 업된 상태야. 이런 느낌이 느껴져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네. 아, 지금 이제 인터뷰 하니까.
아, 인터뷰하니까. 네.
<laughs> 네.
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그 야놀자 팝아트를 지금 전시 중인데 작가님 중에 다른 분 한 분 계신데 두 분만 본인 이름을 쓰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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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다른 분들은 다 어떤 작가명으로 다른 이름 쓰시거든요.
음, 건방진 거죠.
<laughs>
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
네.
아, 부모, 아, 저는 제 이름을 사랑합니다.
네.
네, 원표라는 이름을 사랑, 홍표 아니십니까?
네. 네. 네, 홍표 맞습니다. 네, 홍표. 네.
<laughs> 지금은, 어, 다들 좀 모르시지만 옛날에는 썽요, 아, 이름은 또 이제 연배가 나오는데 썽요, 홍거포, 원표 하면은 저는 어디 가서 제 이름 설명하면 다들 이런, 이런, 잊지를 않으셨어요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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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그렇죠. 음, 네.
지금은 이제 다르지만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저는 그냥 제 이름이 좋고, 이렇게 이제 필명을 쓸 생각은 해보진 않았고, 근데 어, 바라바빠라는 메인 캐릭터를 또 많이 알아봐 주셔서 어, 에스엔에스에는 뭐 제 이름도 있지만 바라바빠라고 하는 캐릭터명을 쓰, 쓰고 있긴 합니다.
음. 음.
네.
아, 네. 아유, 너무 좋습니다. 바라바빠처럼 지금 굉장히 바쁘게 활동하고 계시는 거죠?
네, 그게 바라바빠라는 이름이 바라보다 바람, 그 다음에 바빠가 이제
음. 음.
합쳐서 만든 이제 이름인데, 바빠라는 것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래도 좀 많이 바빠졌어요. 캐릭터를 만들고 나서.
뭐 이름 때문에도 있겠지만 작가님 작품이 워낙 유쾌하고 보시는 분들이 기분 좋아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너무 감, 아, 그렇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.
앞으로 뭐 작품 활동 계획이나 또 어떤 뭐 생각하시는 구상이 있으시면.
내년에 일단 뭐 개인전을 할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뭐 모든 작가들이 뭐 마찬가지겠지만 국내에서도 활동을 좀 열심히 하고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서도 한번 활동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아, 좋습니다.
음.
우리 바라바빠의 어떤 캐릭터명처럼 홍원표 작가님이 정말 이게 글로벌하게 지금 K 콘텐츠가 세계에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.
네. 아, 그럼요. 네, 네.
네, 바라바빠와 한가로운 토끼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저희 아트필드 갤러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응원하고요. 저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
구독, 팔로우, 좋아요 눌러줘야죠.
<laughs> 네.
네.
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이번 야놀자 팝아트 전시 많이들 보러 와주시고요. 즐겁고 유쾌한 작업들이 있으니까 한번 이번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팝 아티스트의 작품들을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네, 작가님 정말 유쾌하게 말씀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자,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네.